제2강 신혼집의 선택, 전세 또는 자가. 자, 보통 우리가 처녀총각 때는 부모님 집에서 거주하거나 아니면 이제 원룸으로 독립해서 임시로 거주를 하다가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서 처음 이제 분가를 해서 첫 집을 구하게 됩니다. 이제 이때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제 집을 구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전세로 시작할 것인가 아니면은 자가로 시작할 것인가를 보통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전세나 자가 중에서 이제 어떤 게 더 유리할까요? 이제 그 정답은 그 집을 구하는 시점에 그 부동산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전세가 더 유리할 수도 있고 자가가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떤 게 더 유리한지를 판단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제 요거를 판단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개념이 바로 이제 전세가와 이제 전세가율이라는 이 두 가지 개념입니다. 먼저 이제 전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면, 이제 전세라는 것은 이제 우리나라에만 있는 조금 독특한 이제 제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제 아마 이제 예전에 그 우리나라가 이제 한창 개발 중이던 시기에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제 수출을 하는 기업들 위주로 이제 은행에서 대출을 이제 우선순위로 해주다 보니까 이제 개인들은 이제 은행에서 실제로 대출을 받는 것이 아주 어려웠다고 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집을 빌려주는 것을 매개로 해가지고 이제 개인 간에 이렇게 사금융을 통해서 이제 돈을 빌리는 어떤 그런 제도로서 이제 전세가 이제 생겨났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우리나라에만 있는 이 전세라는 것이 우리 주택 매매 가격을 판단하는데 아주 이제 중요한 힌트가 됩니다. 이게 어떤 이야기냐고 하면, 우리는 이제 매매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집에 대한 수요를 어느 정도 반영을 하는 것이지만, 집값에는 이제 투기 수요라든지 가수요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집값에 대한 이제 거래 절벽이 일어나서 이제 정상적인 시장 가격보다도 훨씬 더 가격이 많이 떨어지거나 혹은 이제 급등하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아주 이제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전세 같은 경우에는 전세는 누구나 자기가 살아야 되는 한 개의 집에 이제 전세 계약을 해서 들어가서 사는 것이고, 이 전세에는 가수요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전세를 살 경우에는 집값이 오른다고 하더라도 전세 세입자한테 하나도 이익이 되는 것이 없습니다. 전세를 사는 기간 동안에 집값이 올랐다고 해서 자기가 이제 전세를 다 살고 나올 때 전세 보증금을 집값만큼 올려가지고 돌려주지는 않죠. 그래서 이 전세라는 것은 이제 집값의 상승과도 이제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오로지 그 집에 거주하기 위한 목적만으로 이제 전세가를 지불을 하고 입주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 전세가라는 것이 그 집의 실제 거주 가치, 어떤 집은 이제 실제로 거주를 하기 위한 것이니까 이제 그 집의 내재 가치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집의 내재 가치를 가장 이제 잘 반영하는 가격이 전세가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집의 내재 가치라고 할 수 있는 전세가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매매가가 전세가랑 이제 얼마나 많이 벌어져 있는가, 이걸 기준으로 해서 우리는 매매가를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때 우리 전세가와 매매가를 이제 비율로 표현해 가지고 하나의 수치로 표현하는 지표가 바로 전세가율입니다. 이 전세가율은 전세가를 이제 매매가로 나눈 숫자를 나타내는데요. 예를 들면은 매매가가 5억인 집에서 전세가가 2억 5천이라고 하면 이 집의 전세가율은 50%가 됩니다. 또 매매가가 5억인 집에서 만약에 전세가가 3억 5천이라고 하면 이제 이 집의 이제 전세가율은 70%가 되는 겁니다. 이 전세가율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과연 매매가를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가 하면 우리가 이제 이때까지 역사적인 경험치로 보았을 때 수도권 아파트의 적정 전세가율 기준은 통상적으로 60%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만약에 5억짜리 집의 경우에는 한 전세가 3억 정도면은 집값이 적정 가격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고, 또 한 10억 정도짜리 집이 있다고 했을 때 전세가가 한 6억 정도라면은 그 집의 가격은 이제 적정하다고 이제 판단하는 이런 식입니다. 이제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런 의문을 가질 수가 있죠. 만약에 전세가가 그 집의 내재 가치이고 실제 거주 가치라고 하면은 왜 전세가 이꼴 매매가 해서 전세가율이 100%가 되는 것이 맞지 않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 매매와 전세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전세 같은 경우에는 물론 그 집에 들어가서 이제 살 수 있다는 것은 동일하지만 계약 기간에 따라서 2년이나 4년 있으면은 그 집에서 이제 나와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세 같은 경우에는 내가 더 살고자 하더라도 더 살 수 없을 수도 있고 이런 거주 안정성이 떨어지는 것이죠. 반면에 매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일단 그 집을 한번 사고 나면 내가 그 집에 평생 살고자 하면은 그 집에 평생도록 거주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매매의 경우에는 전세에는 없는 종신 거주권이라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전세를 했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집값이 많이 오른다고 하더라도 전세입자가 전세 보증금을 나중에 반환받고 나갈 때 보증금을 더 얹어가지고 받는 것이 하나도 없죠. 하지만 내가 만약에 그 집을 매매를 해서 매수를 했다면 내가 매수한 이후에 집값이 올랐을 때 발생하는 시세 차익은 전부 다 이제 나의 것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이제 수도권 주택시장에서 오랜 기간 우리가 경험칙으로 집값은 이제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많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전세값보다는 조금 더 프리미엄을 얹은 가격으로 매매를 하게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 전세가와 매매가가 100%로 일치하지 않고 매매가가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 그런 이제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전세가율은, 적정 전세가율은 이제 60%를 기준으로 보고, 만약에 전세가율이 60%보다 안 되고 50% 미만 정도가 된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이럴 경우에는 우리는 지금 전세가와 비교했을 때 매매가가 조금 높은 편이다. 조금 이제 거품이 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집값이 오르기는 조금 힘든 상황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지금 적정 전세가율이 60%인데 만약에 전세가율이 막 70% 이상으로 올라와 있다. 이런 상태라고 하면은 지금 집값이 전세가에 비해서 조금 저렴한 편이다. 또는 이제 지금은 집값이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어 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5억 원짜리 집이 있는데 지금 전세값이 2억밖에 안 된다. 이렇게 하면은 지금 전세가율을 계산해 보면은 몇 프로가 나오죠? 그렇죠. 전세가율이 지금 40%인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런 상태면은 지금 전세가 대비해서 집값이 좀 비싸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10억짜리 집이 있는데 전세가가 지금 8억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전세가율이 얼마가 됩니까? 이런 경우에는 전세가율이 이제 80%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아, 이 집은 지금 전세가에 비해서 집값이 저렴하다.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 전세가율이 낮을 때는 집값이 비싸고 전세가율이 높으면은 이제 집값이 저렴하다고 이제 설명을 했는데, 그게 왜 그렇게 되는지, 왜 전세가율이 낮으면은 집값이 오르기가 힘들고 전세가율이 높을 때 이제 집값이 오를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되는지를 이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전세가율이 50% 미만으로 이제 낮을 경우를 생각해 보면 주택 매매 시장의 수요에는 이제 실수요가 있고 투자 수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실수요자 입장에서 전세를 살 것이냐 매매를 할 것이냐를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전세가율이 50% 미만이라고 하면은 전세에 비해서 매매를 할 때 대출을 한 2배 정도를 받아야 되겠죠. 그렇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전세 대신에 매매를 선택했을 때 우리가 내야 되는 대출 이자와 대출 원리금 상환금액의 부담이 이제 2배 정도 이제 커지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세를 구할 때 한 대출을 얼마 정도를 내서 월 한 100에서 150만 원 정도를 이제 주거비용으로 지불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이거를 전세를 살지 않고 매매를 했을 경우에는 그 비용이 200만 원에서 300만 원으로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전세가율이 낮을 경우에 이제 매매를 선택하는 것이 쉽지가 않겠죠.
그리고 투자 수요의 입장에서도 생각해보면 이렇게 전세가율이 낮을 때는 이 전세를 끼고 집을 살려고 할 때 투자 원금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 원금이 많이 들어가는 만큼 일단 이제 투자가 또 어려워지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 투자 원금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집값이 똑같이 오른다 하더라도 원금에 반비례해서 투자 수익률이 떨어지게 됩니다. 5억원짜리 집이 있는데 전세가가 4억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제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 집을 이제 전세를 끼고 이제 투자를 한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이제 저는 제 돈 1억을 넣으면은 이 5억짜리 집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전세금으로 이제 4억으로 매매 잔금을 충당하고 내 돈은 이제 1억만 들어가는 거죠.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이 집이 이제 6억으로 가격이 1억이 오르게 되면은 저의 투자 수익률은 100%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집이 이렇게 전세가율이 높지 않고 이 5억짜리 집의 전세가가 2억밖에 안 됐다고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 집을 갭투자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제 투자 원금이 3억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와 같이 이 집의 가격이 6억으로 1억만큼 올랐을 때 저의 투자 수익률은 33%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투자 수요도 전세가율이 낮을 경우에는 수익률도 잘 안 나오고 투자 원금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전세가율이 낮을 때는 실수요와 투자 수요 모두 실제로 집을 사기가 어렵기 때문에 집값이 오르기가 힘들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반대로 전세가율이 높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마찬가지로 주택 매매 수요를 이제 실수요자와 투자 수요자로 나눠 가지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실수요자 입장일 때는 전세가율이 높을 경우에 매매를 하거나 전세를 하거나 한 달에 거주 비용으로 지불해야 되는 비용이 크게 차이가 나지가 않겠죠. 이제 그래서 이제 매매를 선택하는 것이 크게 부담이 없는 상황인 것도 한 가지가 있고, 또 그리고 실제 이제 이 주택시장에서 전세가율이 이렇게 높은 상황이 되려면은 만약에 매매가가 가만히 있었다고 했을 때 전세가가 올라오게 되면 전세가율이 높아지게 되겠죠. 또 그리고 반대로 전세가가 가만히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매매가가 떨어지게 되면 마찬가지로 전세가율이 올라가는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에 실수요자가 어떻게 반응하게 될지를 생각을 해보면 이제 첫 번째, 그 매매가가 가만히 있는데 전세가가 올라와 가지고 전세가율이 높아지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 우리가 2012년도 이럴 때 경험했던 미친 전세 이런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이때는 한 1년에 막 전세가가 5천만 원씩 오르고 막 2년마다 전세 계약을 재계약을 해야 될 때 전세금을 막 1억씩 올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정도 상황이 되면은 내가 이제 2년 동안에 1억을 모아서 전세가를 올려주지 못하면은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내가 이제 강제로 이사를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제 전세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전세입자 입장에서는 주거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주거 안정의 필요성을 느끼고 이제 매매에 나서게 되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전세가가 이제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매매가가 떨어져서 전세가율이 높아지는 상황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이런 상황은 매매가가 이렇게 떨어지려고 하면은 그 전에 먼저 매매가가 많이 올라 있어야 됩니다. 이제 그럴 경우에 이제 매매가가 이제 떨어지게 되는데, 이 이전에 매매가가 오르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고 하면은 나는 전세를 살고 있는 상태에서 매매가가 올라가지고 매수 기회를 놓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몇 년 전에 이제 많이 이야기했던 이제 벼락거지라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이 전세입자의 그 마음에서 이제 엄청난 상실감을 느끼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겁니다. 이제 그럴 때 이제 매매가가 떨어지면서 전세가율이 높아지는 상황이 되면 급등했을 때 기회를 놓쳤던 매수자 입장에서는 저가 매수의 기회 또는 내 집 마련의 기회라고 판단하고 이제 매수에 나서게 됩니다. 이제 또 투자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더라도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5억짜리 집에서 이제 전세가가 한 4억 정도로 한 아주 높다, 전세가율이 80% 정도로 아주 높다고 하면은 이제 투자 원금도 한 1억 정도만 넣으면은 그 집을 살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집이 6억으로 올라서 이제 1억만 오른다고 하더라도 나의 수익률은 100%가 됩니다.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도 갭 투자를 하기에 아주 유리한 환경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 실수요자와 투자 수요자 모두가 이제 집을 사고 싶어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전세가율이 높을 때는 집값이 오를 확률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강에서는 우리 전세와 매매의 선택에 있어서 우리가 전세가와 이제 전세가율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전세가와 비교해서 우리 매매가가 비싼지 낮은지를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